네, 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서술자. 네, 서술자는 일종의 진행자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죠? 네. 자, 진행을 해주는 사람. 그래서 우리한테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써 있는 거는 보니까 예, 사건을 독자에게 전달해주는 인물 이렇게 돼 있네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주제의식을 구현한다. 그래서 일종의 뭐 진행자라고 볼 수도 있겠고, 아, 안내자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죠? 자, 이끌어가는 사람이니까요. 그 다음에 독특한 분위기를, 어, 즉 개성적 분위기, 작품마다 담겨있는 그런 개성적 분위기를 만들어내는데 기여하고 있다. 자, 서술자. 그래서 서술자가 에, 어떤 식으로 우리한테 보여주냐에 따라서 그 이야기를 바라보는 관점, 느낌, 생각, 온도, 기분 등이 달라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 봤더니 시점이 있어요. 시점. 자, 시점 되게 중요하죠. 어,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문학에서는 시점을 좀 중요시 다루는 편입니다. 수능에도 어, 가끔씩 나오고 있고요. 그죠? 자, 그래서 당연히 이제 어떻게 어, 어떤 서술자의 관점, 네, 또 시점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이 시점의 변화가 있다면 또 문학적 효과도 달라질 수 있다. 즉 전달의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표를 보시면, 자, 먼저 뭐가 나와 있냐? 일 인칭 시점이 나와 있죠. 그죠? 자, 일 인칭 시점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나입니다. 나. 예, 일단은 등장인물 중 한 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음. 자, 근데 이제 일 인칭 주인공이 있고 관찰자가 있는데요. 자, 주인공 같은 경우는 뭐 하냐? 자기가 자기 얘기하기. 자기가 자기 얘기하기. 자, 이게 되겠습니다. 즉 자신의 마음, 자신의 체험, 네, 자신의 심리, 이런 거를 전달하는 게 바로 일 인칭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친절, 친근하게 내가 어쨌다, 내 기분이 어떻다, 나는 이런 일을 겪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어, 친근감을 줄 수 있다. 그리고 신뢰감을 줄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또 아, 밑에 줄 읽어, 읽어볼게요. 주인공의 내면 갈등이나 감정 변화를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자, 내면 갈등, 어, 감정 표현, 감정 변화 이런 거를 생생하게 있는 그대로 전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 반면에 독자의 상상력을 제한할 수 있다. 즉, 독자가 무슨 추리를 할 필요가 있느냐? 없죠. 비슷한 말로 추론을 할 필요가 있느냐? 없습니다. 그냥 어, 일 인칭 주인공이 안내해 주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죠. 그죠? 따라가. 자, 그래서 별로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게 바로 상상력 제한이 되겠습니다. 자, 뭐 나는 지금 기분이 안 좋다. 나는 기분이 좋다. 기뻤다. 어, 행복했다. 이렇게 하면은 뭐 주인공이 자기가 행복하다는데 여러분들이 행-, 과연 행복할까 이렇게 의심할 필요가 없죠. 네. 자, 또 자, 주인공의 주관에 치우쳐서 객관성이 결여될 수가 있습니다. 즉 자기가 자기 얘기만 하기 때문에 남에 대한 얘기는 어, 제대로 전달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자, 한편 일 인칭 관찰자는 어떻게 되냐? 똑같이 나이긴 한데요. 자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그죠? 어. 이거는 나가 남의 모습을 말 그대로 관찰하고 그에 따라서 어떤지 평가하고, 그지? 어, 이런 게 되겠습니다. 관찰, 평가. 자, 이런 게 바로 일 인칭 관찰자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어, 인물의 초점이 나가 아닌 주인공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중개자야, 중개자. 그리고 어, 주인공은 따로 있다. 이렇게 얘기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인공의 내면을 알 수가 없어요. 제대로. 그냥 관찰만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주인공에 대한 긴장감이 돋는다. 여기서 말하는 긴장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긴장감은 네, 일종의 그 예측 불가능. 예측 불가능. 그쵸. 여러분들 친구가 어, 이따가 뭐 할지 예측할 수 있어요? 없죠. 그죠? 전혀 없죠. 네. 대충은 느낄 수 있어요. 그죠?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가겠지. 어. <laughs> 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만 어디로 어떻게 가서 어떤 반찬을 뭔지 먹, 먼저 먹을지 이런 거 알 수 있나요? 없죠. 그죠? 그 반찬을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이런 거는 알기가 힘듭니다. 자, 그래서 긴장감이 있다는 거는 예측이 어렵다. 여러분들 시험 보러 갔을 때도 어때요? 시험 보러 가면 긴장감 들어요, 안 들어요? 들죠. 왜 들어? 공부를 잘하나 못하나 긴장하는데 왜 긴장해? 바로 어떤 문제가 어떻게 나왔을지 모르니까. 그죠? 시험을 보고 나면 어떻습니까? 다 끝났죠. 그러니까 긴장감이 싹 놓여나죠. 그죠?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그 주인공 심리는 예, 추측입니다. 추측. 예, 그냥 이거는 그냥 바로 아는 게 아니라 추측. 예, 추측해서 알기 때문에 서술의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위에서는 어때요? 신뢰도가 엄청 높아. 왜? 지가 지 얘기를 하니까. 그죠? 신뢰도가 엄청 높다 그러면 이쪽은 아, 과연 저 사람이 하는 얘기가 맞나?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이제 그 시험에 나온다 그러면 일 인칭 주인공 시점과 일 인칭 관찰자 사이의 어떤 그런 차이점, 그지? 자, 이런 것들을 출제를 할 수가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자, 삼 인칭에서는 전지적 작가 시점하고요. 확대. 자, 전지적 작가 시점하고 그 다음 뭐가 있다? 어, 삼 인칭 관찰자 시점. 다른 말로 하면 작가 관찰자 시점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지적 작가 시점은 뭐냐? 전지가 뭐냐? 전지. 전지는 다 알아. 그죠? 모두 알고 있다. 음, 그래서 전달하는 건데, 뭐치? 뭐처럼 마치? Like God, G O D. 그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신처럼, 네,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말 그대로 전지전능하다 이거죠. 그러니 여태까지 있었던 일도 다 알고 있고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도 알고 있고 등장인물의 심리들도 다 잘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고, 예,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다 파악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다른 말로 하면 어, 편집자적 논평이 들어있다라고도 하고 서술자의 개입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주로 고전문학에서 많이 나타나죠. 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건의 전모를 전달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총체적인 모습을 파악할 수 있다. 자, 근데 이제 너무 서술자가 많이 개입을 하니까 역시 제한, 상상력을 제한할 수 있다 이거죠. 아니, 신이 우리한테 안내를 해줬는데 거기서 더 뭐 의심하고 할 필요가 있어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면 되죠. 그죠? 음. 자, 한편 씨티, 아, 저 삼 인칭 관찰자 시점은 마치 뭐처럼 씨씨티비처럼, 씨씨티비나 블랙박스처럼, 네, 그렇게 있는 대로 보여주는 이런 내용이 되겠죠. 자, 객관적입니다. 그리고 사실적인 묘사가 있죠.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 자, 그래서 독자가 직접 상황을 판단한다. 자, 예를 들어서 얼굴 표정 묘사를 한다는 거예요. 얼굴 표정 묘사를 한다. 자, 이랬을 때 어때? 얼굴 표정 묘사를 하면 아, 막 눈썹이 찡그려지고 입꼬리가 바르르 떨리면서 눈동자가 막 흔들리는데 어? 호흡은 가빠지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런 걸 통해서 아, 이 사람이 화가 났네. 흥분했네. 앞으로 이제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르네. 예. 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그죠? 흥분 났다? 이상하네. 자, 흥분했다. 자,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죠. 그죠? 판단. 근데 이 판단 누가 한 거야? 서술자가 한 거야? 아니죠. 바로 독자가 판단한 거죠. 그죠? 자, 독자가 판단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씨씨티비 관점, 삼 인칭 관찰자 시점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어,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앞에 일 인칭 주인공이나 예, 전적 작가 시점과는 달리 상상력을 크게 자극할 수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한편 겉으로만 보여주기 때문에 인물 내면은 서술하지 못한다는 한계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여러분들 씨씨티비나 블랙박스가 우리 마음을 보여줘요? 그건 아니죠. 그죠? 행동하는 걸로 대충 이렇게 음, 짐작은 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알기는 좀 힘들죠. 그죠? 네. 자, 좋습니다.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다음 페이지. 자, 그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네요. 슬픈 시점이라는 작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봐봐요. 자, 나는 승민이를 좋아한다. 그렇죠. 그죠? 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얘를 좋아한대. 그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일 인칭? 나라고 쓰니까 일 인칭이고, 어, 지가 지 마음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인공이다. 자, 이 사실을 아는 건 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어, 그러면은 뭐야?
자기가 걔를 좋아하는데 남들은 모르나 보죠. 음. 그 다음에 일 인칭 뭐가 있어요? 관찰자가 있죠. 관찰자. 자, 일 인칭 뭐다고? 관찰자. 자, 그러면 이거는 어, 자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그죠? 자기 이야기가 아니야. 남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승민이가 진이의 얼굴을 보고 있다. 진이와 눈이 마주치자 승민이는 귓볼까지 빨개진다. 자, 그러면은 자, 승민이가 진이 얼굴 보고 있는 것을 뭐 했다? 지켜봤으니까 관찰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됐다? 눈이 마주쳤지만 안 쳤는데 승민이는 빨개졌대. 어, 자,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내 마음이 찢어진다. 자, 이거는 이 누구의 판단? 어, 나의, 아이고, 다시 쓸게요. 나의 판단이죠. 그죠? 그쵸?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어때요? 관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판단하고까지. 자, 근데 어쨌든 자기 얘기는 아니라는 점, 그죠? 어, 똑같이 어, 나라고 돼 있는데, 예, 여기랑 여기랑 다르다 이런 얘기죠. 요 차이점, 네, 잘 알아보시고요. 자, 잘 모르겠으면 댓글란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쓴 거야? <laughs> 삼 인칭 관찰자겠죠, 그죠? 자, 삼 인칭 관찰자 봅시다. 진이, 승희, 수연이가 벤치에 앉아있다. 자, 그냥 어때요? 어, 보여주고 있어, 그죠? 승민이는 진이의 얼굴을 보고 있고 수연이는 승민이 얼굴을 보고 있다. 네, 마치 뭐처럼? 씨씨티비처럼, 그죠? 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 것만 보여주죠. 삼각관계야, 얘네들 지금. 아유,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진이와 눈이 마주치자 승민이는 귓볼까지 빨개지고 그 모습을 본 수연이는 입술을 깨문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빨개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눈이 마주쳤다 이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만 그냥 씨씨티비처럼 보여주기만 하고 판단은 누구 몫이다? 판단은 독자의 몫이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은 어, 이건 뭐냐? 자, 봐봐. 승민이는 진이를 좋아한다. 확실하게 정해주죠. 신의, 신의 관점이니까 다 알아요. 짝사랑이다 대놓고 얘기하고요. 얘는 얘를 좋아한다. 역시 짝사랑이다. 그래. 자, <laughs> 그래 알았다. 그러니까 이거는 독자의 상상력을 되게 제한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신이 다 알아서 <laughs> 얘기해줬는데 뭐 더 이상 필요 있어요? 그냥 알았습니다 하면 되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밑에 자, 인물과 배경. 아, 요거는 뭐 굳이 이제 가르칠 필요 없는데 나왔네요. 자, 평면적 인물이란 건 뭐냐면 성격이 변하지 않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체적 인물은 예, 성격이 예, 발전하고 변화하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당연히 이제 현대 소설에 더 많겠죠, 얘네들은. 그죠? 이쪽은 고전 소설에 더 많고요. 그죠? 네. 자, 다음에 성격에 따라서 전형적 인물은 네, 특정 계층을 갖다가 대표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군인이면 어때? 군인이면 용감해야 되겠죠, 그죠? 어, 물론 용감하지 않은 군인들도 상당히 있습니다만은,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성격 이런 것들, 그죠? 선생님은 인자하고 똑똑하고 뭐 이래야 되겠죠, 그죠? 음. 그 다음에 개성적 인물은 네, 독자적인 성격이 있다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뭐냐면 위랑 반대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 개성적이다, 독특하다. 총쏘기를 무서워하는 군인 어때? 괜찮죠, 그죠? 자, 그럴 수도 있잖아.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전형적 인물은 아니죠. 음. 자, 그 다음에 주동 어, 역할에 따라서 주동적, 변동적. 변동적이 아니라 반동적일걸요, 아마. 이것 좀 제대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동적은 네, 예, 말 그대로 어떻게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사람이죠. 그래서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구현하는 인물이 주동적이고, 뭐 주인공이라고 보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반동적은 주인공의 반대입니다. 알겠죠? 반대. 자, 그러니까 반동이죠. 알겠지? 자, 요거는 뭐 이제 이거 아직도 가르쳐 이거를. 자, 그 다음에 자, 드디어 제일 중요한 거 나왔는데, 자, 요거는 영상을 끊고 예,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